뭐 정영삼, 신기성, 문태종, 서장훈, 허버트힐, 임재현, 강병현, 추승균, 에릭 도슨이 있습니다.
오늘 또 게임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자, 한번 걸렸는데 자, 공 뽑아냅니다. 자, 공 흘렀고 자, 루즈 볼 뽑아내는 문태종입니다. 앞으로 길게 자, 허버트힐 반대편 정면입니다. 문태종 석점을 던집니다.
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문태종. 아, 강병현 정면입니다. 앞에 정영삼, 에릭 도슨 바운드 패스.
네.
자, 커팅 플레이 좋았습니다.
네, 조 선수가 슛 모션을 하면서 패스.
정영삼 빼줄 때요. 가로채기 임재현입니다. Outnumber 왼쪽 추승균, 오른쪽 강병현. 강병현 올라갑니다.
네, 요거 삼 대 이 찬스에서
왼쪽으로 미스매치 추승균 점프슛 짧았고요. 티비 성공.
어, 예.
에릭 도슨.
네, 도슨 선수. 그렇게 오래간만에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강병현 골밑 도슨 덩크입니다.
네. 아, 뭔가 지금 전자랜드가 안 맞는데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괜찮을 것 같아요.
결국 외곽포가 터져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다시 한번 서장훈입니다.
네, 그렇죠.
이번 두 점 들어갑니다.
네. 자, 서장훈 선수가
저 안쪽 들어갑니다. 문태종 석점 던집니다. 그냥 걸렸어요.
아, 예.
자, 강병현 석점을 던지는데 들어갑니다.
네.
깨끗합니다. 강병현.
아, 강병현 선수 좋아요.
박성진 들어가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네.
자, 비하인드 패스.
야.
허버트힐 마무리.
어, 이현호 선수가 오자마자
추승균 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에릭 도슨. 자, 도슨. 자, 본인이 마무리 지었어요.
아우, 예.
아, 도슨.
예, 그리고 또, 어, 그러자마자 이제 다니엘스 선수가 들어왔네요.
예.
오, 예.
야, 허버트 힐입니다.
아, 허버트힐 선수가, 하승진 선수가,
일 쿼터 일 분이 안 남아있습니다. 다니엘스가 들어와 있는 전주 케이씨씨. 약투 들어갑니다.
네. 다니엘스 선수는 뭐 삼 점도 던지고 미들샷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도슨이 앞에 있고 문태종 공격 시간은 육 초, 오 초. 문태종 돌파 성공.
네. 문태종 선수 돌파 좋았고요.
자, 서장훈 문태종에게 이어졌고요. 석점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동점 이십이 대 이십이.
아, 예. <laughs>
박성진 패스 돌파. 허버트힐 패스 약 미스.
아, 예.
턴오버입니다. 전태풍 빠르게 넘어옵니다. 전태풍 바운드 패스 강병현 레이업.
네.
이현호 안쪽으로 이어줍니다. 문태종, 서장훈 석점 들어갑니다.
오.
서장훈의 석점.
아.
문태종 돌아섭니다. 문태종 빼주고요. 오티스 조지 블락슛 하승진 앞으로 길게 유병재 레이업.
네. 네. 잘 뛰어줬고요.
전태풍 골밑으로 하승진 돌아섭니다.
네.
훅슛.
아, 하승진 선수 저
정영삼 자, 툭 가로챕니다. 케이씨씨
파울하면 안 되죠?
문태종 왼손 레이업 성공.
네. 이,
전태풍 하기가 편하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자, 앞선 전주 케이씨씨. 자, 석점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그렇죠. 지금 뭐 강은식 선수가 또, 또 오랜만에 나와서 좀 잘 안 들어가네요.
여기 아투가 좀 떨어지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
네, 그렇죠.
강병현 두 점.
네, 성공을 못 시키고 있어요.
네.
좀 앞선 선수들이 좀 성공을 시켜야 되거든요.
자, 서장훈 골 밑에서 득점 성공.
네.
바스켓 카운트 and one입니다.
네.
이제 이 쿼터 남아서 이십 초입니다.
네, 이 대 일이죠.
자, 허버트의 바운드 패스 서장훈 올라갈 때 바스켓 카운트 and one.
오! 들어갔어요. <laughs>
점수 아홉 점 차. 우측입니다. 강병현 안쪽으로 도움수비 가는데 훅슛.
네.
아, 확실히 높이가 있습니다.
아, 노, 높아요.
강병현 정면 추승균 앞에는 문태종이 있습니다. 추승균 점프슛 들어갑니다.
네.
깨끗합니다.
아, 깨끗이 들어가네요.
들지도 않았습니다.
네, 예, 그렇죠.
강진 정면 빼주고요. 허버트힐 득점.
네, 들어갔어요.
아, 어렵게 득점 성공합니다.
네.
점수 열, 열석 점 차. 자, 여기서 가로채기 허버트힐.
자, 분위기가 지금 전자랜드 쪽으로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허버트힐 골밑 허버트힐.
네.
추승균 안쪽으로 하승진 더블팀 가고요. 걸렸는 다시 한번 공 잡아냅니다. 하승진 퉁치고 돌아서서 두 점 실패.
어, 예.
도슨 마무리.
자, 리바운드가 문제예요. 리바운드.
반대편 서장훈 두 점 슛 실패. 리바운드 허, 허버트힐 성공.
네. 자, 리바운드를 저렇게 잡으면 리바운드 조금씩 해주고 하면 괜찮아요.
도슨 실패입니다.
네. 지금 한 이십 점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요. 조금씩 하면은 괜찮습니다. 아,
안쪽으로 아 이번에 한 번 망설였는데요.
네, 이 점프 패스.
안쪽으로 하승진 골밑 덩크 하승진.
아, 예, 아쉽네요.
우측 허버트힐 안쪽으로 잘 봤습니다. 문태종. 어, 안 들어갔어요.
아, 안 나오네요.
이것이 안 들어갑니다.
하하, 예.
아, 오늘 운도 잘 안 따라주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강병현의 석점 정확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다 서 있어요. 패스 줘도 찬스가 안 나요, 지금.
예, 여기가 빼주고 박성진 이번에 석점 들어갑니다.
네. 아, 들어갔어요. 네, 전자랜드.
허버트힐 돌파 들어갑니다. 두 점 슛 실패. 리바운드 문태종 골밑 득점.
네.
바스켓 and one.
아, 예. 지금 강병현 선수 파울인가요? 네, 강병현 선수 파울이네요. 네 개네.
자, 유병재 전태풍의 석점 깨끗합니다.
아, 아,
정영삼 왼쪽 돌파에 들어갑니다. 레이업 득점 또 one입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 아, 정현선 선수도 오늘 첫 득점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공격시간 십 초. 박성진 돌아 나오고 서점 안쪽으로 허버트힐 돌아섭니다. 두 점.
네. 노련한 플레이예요. 둘이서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제 삼 쿼터 이십 초 남았습니다. 강은 두 점 성공.
네. 강은식 선수도 뭐
안쪽으로 하승진 더블팀 갑니다. 돌아서 하승진 슛 실패. 다시 한번 도슨.
아, 예.
도슨 선수가 제이 공격을 정말 잘하는 줄곧 쳤는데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예.
거기서 사 초 들어갑니다.
네.
정영삼.
네, 다행이에요.
공격 시간 오 초입니다. 유병재 정면 점프슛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뽑아냅니다. 박성진. 자, 박성진 돌파 직접 올라갑니다. 성공. 좀 아쉽네요.
네, 그렇죠.
다니엘스입니다. 빼주고 추승균 외곽 석점 정확합니다.
네. 아.
허버트힐 반대편 빼주는데요. 다시 외곽 박성진 석점입니다.
네.
들어갑니다. 박성진.
자, 있지 않습니까?
예, 추승균 안쪽 패스미스 턴오버입니다.
네. 네.
Outnumber 공격자 넷 수비 둘. 아, 패스 살짝 빗나갔는데요. 석점 이번엔 들어가고요. 서장훈 뽑아냅니다. 서장훈 펌프 페이크 이후에 득점입니다.
네.
서장훈.
자, 케이씨씨 아, 갈 겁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전자랜드는 지금 대비를 해야 돼요.
박성진 점프슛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아, 오늘 박성진 선수 아, 좋네요.
이번 탄도 좀 낮았습니다.
네, 그렇죠.
박성진 페이크 이후에 패스 리버스 레이업.
네. 네, 저렇게 박성진 선수가 치고 들어갔을 때, 자, 성공을 해야 돼요.
오 대 삼입니다.
네, 오 대 삼인데요.
도슨 도슨 퉁퉁 뱅크슛 실패. 아, 이거 실패하는 전주 케이씨씨.
저 파울이도 얻었어야 되는데요.
서장훈 골밑 득점 역전
네. 서장훈 선수.
칠십이 대 칠십일. 자, 가면서 지금 한 점차 승부하고 있습니다. 박성진 석점 실패.
아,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허버트힐 마무리.
아, 네, 들어갔어요.
다시 역전. 문태종 마크합니다. 돌아서서 다니엘스에게 정면 전태풍.
아,
공격시간 삼 초 이 초 전태풍의 두 점 반칙이에요.
아, 파울이에요.
박성진 선수의 파울입니다.
오반칙이네요.
인천 전자랜드 동점.
네. 뭐, 당황할 필요 없어요. 네.
다시 앞서가는 전주 케이씨씨. 공격 시간은 팔 초.
아직, 네.
전태풍 돌파합니다. 전태풍 빼줍니다. 도슨 석점 실패.
아, 예.
에어볼이에요. 남은 시간 이십 초. 허버트힐 허버트힐 블락슛 도슨.
아, 예, 안 들어갔어요.
정병국의 슛을 블락슛 해냅니다. 남은 시간은 십사 초.
아. 지금, 예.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입니다.
외곽으로 빼줍니다.
자, 문태종 선수가 하겠죠?
문태종 십 초. 아, 반칙이에요.
어, 파울을 왜 했죠?
문태종. 어, 이거 안 들어갔어요.
아, 이게, 지금,
이거 안 들어갔습니다. 십 초 남아있는 경기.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동점. 자, 전태풍 잡았습니다. 전태풍 돌파. 전태풍, 전태풍 빼주고 하승진 실패.
아!
다시 한번 도슨 실패.
안 들어갔어요!
빼줍니다. 경기 임재현 마무리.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갑니다. 경기 연장전 갑니다.
아!
칠십오 대 칠십오.
문태종 다니엘스가 마크하는데요. 두 점입니다.
어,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연장전 뭐 점수를 내는 인천 전자랜드.
아, 하승진 선수가 좀 이용하면 좋겠는데요.
다니엘스 돌아서서 두 점
네.
빼주고 임재현 돌파에 들어갑니다. 공격시간 사 초, 삼 초 걸렸어요. 다니엘스 마무리 다시 블락슛.
네.
아, goaltending 인정입니다.
네. Goaltending. 예.
득점 인정.
볼이, 볼이 내려가는 걸 쳐냈어요.
다니엘스
아, 지금 운이 좋은 게,
넉점 뒤져 있습니다. 인천 전자랜드. 문태종 열렸어요.
네.
석점 들어갑니다.
열렸어요. 예.
깨끗합니다. 문태종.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정병국 문태종 이어받고요. 문태종, 문태종 reverse 레이업 득점.
네.
Basket count and one 추가자 도와드리는 문태종입니다.
네, 역시 문태종 선수가 해주네요.
연장전에서 일곱 점을 넣은 전태풍. 공격시간 칠 초 전태풍 레이업 scoop shot 하승진 덩크.
아, 네, 들어갔어요. 자, 네, 지금 왼쪽을 막고 있어요.
전태풍 앞에 신기성
왼쪽에 아예 못 가게 막고 있죠? 네.
도슨 왼편으로 임재현, 임재현 들어갈 때 수비 반칙 정병국 선수 반칙.
네, 자유, 네, 자유투예요. 그 파워를 만들어내네요.
임재현 선수의 자유투 성공률은 팔십.
아우, 저 축에 들어가고 있네요.
아, 어, 몸을 쓰네요.
<laughs> 몸, 그, 몸, 몸을 많이 쓰죠.
<laughs>
<laughs> 네.
두 번째도 성공시키는 임재현, 문태종 다시 이제 이어받았습니다. 바운드 패스, 스핀 덩크!
네!
파워 투
네! 자, 또 동점입니다. 자, 일 세트죠.
사 쿼터는 비슷하네요. 공 놓쳤어요. 도슨 뽑아냈어. 공 놓쳤고요.
어, 예!
삼 초, 이 초, 일 초. 전태풍 마지막 슛! 자, 여기서 시간이 다 흘러갑니다.
아, 예.
문태종 왼쪽 돌파, 마크하는 추승균, 정면 허버트힐 막혔습니다. 문태종 이어받고 정면 허버트 힐.
예! 아, 자, 지금은, 어, 포인트 가드를 임재현 선수가 보고 이 번을 전태풍 선수를 내보냈어요.
네. 하승이 돌아섭니다. 훅슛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태풍 선수로 하여금 저 하승진 선수로에 들어가는 패스를 지금 들어갔어요.
신기성 왼쪽 돌파, 점프슛 깨끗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신기성.
네, 강하게 잡지 못하고 있고 추승균 선수가 지금 문태종 선수 수비를 하다 보니까 지쳐 있어요.
예, 많이 움직이죠. 신기성 레이업 득점.
네. 아, 신기성 선수가 지금 이 차 연장전에 해주고 있네요.
전태풍 돌파 들어갑니다. 빼주고 정면 도슨 석점, 도슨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아, 들어갔어요.
도슨.
<laughs>
허버트힐 퉁퉁. 아, 수비자 반칙이에요.
네.
정규 시즌 육십삼 퍼센트.
아.
아, 오늘 기는
네, 들어갔어요.
아, 들어갑니다.
네.
전태풍 외곽 빼줍니다. 추승균 가운데 임재현 들어갈 때 문태종 선수의 반칙.
네.
자유투 정규 시즌 팔십 퍼센트.
네. 어.
아, 두 번째 거 실패.
네. 네.
자, 문태종 들어가는데요. 자, 공 흘렀습니다. 이현호 빼주고 우측 사십오 도 각도 뱅크슛 들어갑니다.
아!
바스켓 카운트 and one입니다.
아! 파워 good shot이에요. 아. <laughs> 예, 정병국 선수예요.
정병국인가요? 정병국입니다.
아.
하고 있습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이건 안 들어갔고, 자, 하승진 잡아냈어요.
예.
공격 시간 십 초, 석점 차입니다.
삼 점 차입니다.
전태풍, 전태풍 석점 차이. 육 초, 오 초, 도슨, 도슨 석점 짧았어요.
어! 아, 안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일 초, 일 초 석점 실패.
아, 들어갔어요.
경기 끝납니다.
예.
구십사 대 구십일. 이 차 연장 끝에 인천 전자랜드가 일 승을 먼저 거둡니다.
네, 대역전승을 거뒀네요.